실전문제 2회 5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 좋은 문제가 나왔습니다. 선생님이 꼭 설명해 드리고 싶었던 문제고요. 큰 직육면체에서 작은 직육면체를 잘라내고 남은 입체 도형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무엇 때문에 설명해 드리고 싶었느냐? 바로 겉넓이입니다. 자, 이 겉넓이는요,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잘라내기 전 큰 직육면체 겉넓이와 똑같아요. 자, 겉넓이라는 것은 노출되어 있는 면적, 평면 도형의 넓이를 모두 더해주는 것인데, 선생님 잘 보시면요. 자, 위쪽에 있는 요 니은자와 지금 잘라서 이제 내고 나와 있는 새로운 노출되어 있는 요 지금 빨간색 부분 두 개를 더하면, 그렇지, 밑면의 넓이랑 똑같습니다. 다시 할게요. 자, 앞쪽에 있는 요 니은자와 좀 잘라내고 새롭게 생긴 노출되어 있는 요 파란색 두 개를 더해도 앞에 있는 면이 돼버리고요. 그다음 요 오른쪽에 있는 요 면과 지금 새롭게 생긴 노출된 요 검은색 면을 더해도 옆면이 됩니다. 결국은요, 잘라내면서 면에 대한 어떤 면적이 줄어드는 것 같지만 새롭게 면적이 생겨버렸기 때문에, 자, 선생님 바로 할게요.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한 요 입체 도형의 겉넓이는요, 같습니다. 뭐랑 같아? 기존의 큰 직육면체의 겉넓이야. 이게 중요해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굉장히 쉬워지죠. 괜찮죠? 그래서 바로 할게요. 기존의 겉넓이는 두 개의 밑면입니다. 밑넓이 얼마죠? 6, 6에 36. 두 개의 밑넓이에다가 옆면의 넓이 더해주시면 되고요. 옆면은요, 자, 밑면 둘레입니다. 6, 4, 24죠? 6. 바로 식으로 쓸게요. 자, 밑면의 둘레에다가 높이죠. 얼마죠? 5랑 3이니까 8을 곱해주면 옆면의 넓이가 되겠다. 그래서 계산하면은 72. 24에다가 8을 곱하니까 얼마죠? 192가 됩니다. 그래서 겉넓이는 얼마가 되겠다? 덧셈하면 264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문제, 요 겉넓이 때문에 요 문제를 꼭 풀어드리고 싶었습니다. 나쁘지 않죠. 자, 부피는 어렵진 않아요. 부피는 기존의 부피입니다. 6 곱하기 6 곱하기 8에서 이제 버리면 돼. 버린 것들 빼주면 됩니다. 얼마다? 4 곱하기 3. 아, 4 곱하기 2죠? 여기입니다. 아, 4 곱하기 2, 4, 2. 자, 4 곱하기 2 곱하기 높이 5가 되겠다. 그래서 자, 6 곱하기 6 곱하기 8. 288에서 자, 얼마? 40을 빼면은 240. 좀 예쁘게 쓸게요.
248. 부피니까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필기해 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